제가 뭐 이렇게 막 덜 준 적은 없어요. 달라는 거에서 더 줬으면 더 줬지. 이제 오해입니다. 자, 이렇게 스크루지 영감 마냥 그러지 않아요. 우린 말을 믿지 않아. <laughs> 이 지랄하네. 페이크북 엔딩 봤습니다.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오늘 그 다시 보기 정상화 했습니다. 노가리 한 네 개인가 한 번에 쫙 올렸어요. 쪼르륵 올라온 거 보고 그냥 웃었어요. <laughs> 아니 보니까 존나 나도 웃긴 게 정상화 합니다 해놓고 다음날부터 또 안 올렸더라고요. 나도 보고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이러면서. 뉴비님 월급도 대충 이런 식으로 밀리는 거였다고? 예. 그게 뭐요? 잘못됐습니까? 추워지면 주기로 했다고? 아 뉴비? 아직은 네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이번 달까지는 안 줘도 되지 않을까? 십이월 말에 줘도 되지 않을까? 어? 이번 주 수요일날 눈 소식이 있어요? 아, 이번 달 줘야겠네. 아 눈 오면 줘야지. 아 뉴비 월급 주기 딱 좋은 날씨네. 그러면은 삼십 일날 날씨 봐서 뉴비 월급 삼십 일 오후 한 시 온도가 삼 도 이하면 지급. <laughs> 오후 한 시는 부조리예요? <laughs> 혹시 돈 주기 싫어서 이러시는 거 아니죠? 아하, 안되겠다. 자, 과연 뉴비는 몇 시에 삼 도가 될지. 자, 오전 아홉 시에 삼 도 이하면 월급을 이번 달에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틀리면요? 틀리면 십이월 삼십일 <laughs> 뭐예요? 노동청 전화 안 하고? 가채점 한번 해보자고? 좋아. 토요일에 어? 야야야야. 아 뭐야. 무조건 확정이네. 토요일날 제일 높은 게 이 도잖아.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 밤 아홉 시로 하자. 방송 때 확인해야 재밌잖아. 빅스비, 제천 온도
칠 도에 이르며 쌀쌀한 날씨네요.
이렇게 딱 물어봐서 삼 도 밑이다. 즉각 입금. 알겠죠? 선생님, 월급은 원래 줘야 되는 거예요. 뭘 맞춰야 주는 게 아니에요. 왜요? 저도 맨날 돈 받으려면 엄청 노-, 열심히 노력해야 받을 수 있는데 왜 일삼오공이라고요? 아 이제 자영업자의 마인드로 자영업자랑 엮지 말아주세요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잘못한 거 인정합니다. 사 도 해줄게. 사 도. 아 진짜 사 도 됐죠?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더 이상 이제 문제 없는 거죠? 다 이제 논란 해소됐죠? <laughs> 과연 온도가 문제였냐고? 그래? 시간이 문제야? 어떻게 그러면 시간을 더 늦게 해줘? 어디가 문제야? 월급 날짜가 문제야? 뭐야?
사장님이 문제라고요? 아, 이 단어가 문제라고요? 알겠습니다. 이거 그러면 랜급으로 할게요. 랜덤 급여. 됐죠? 이제 불만 없어요? 아, 오케이, good. 고용노동부, 고용노동부 들어오라고? 금액도 솔직히 정확하게 주진 않았을걸요? 정확하게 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막 오만 칠천 원이다. 그럼 뭐 그냥 육만 원 주고 그냥 이럴, 이럴 때도 있어서. 아이, 덜 준 적은 없어, 개새끼더라. 아, 진짜 방구석 고용노동부 직원 새끼들. 돈 주는 걸로 만약에 어? 덜 주고 이랬으면은 에? 벌써 말이 나왔겠죠. 덜 준 적은 없어요. 달라는 거에서 더 줬으면 더 줬지. 이제 오해입니다. 자, 이렇게 스크루지 영감 마냥 그러지 않아요. 우린 말을 믿지 않아. <laughs> 이 지랄하네. 모르겠다. 내, 내가 여러 여태까지 일했던 사람들 돈을 서운하게 줬었나? <laughs> 내가 너무 오래돼갖고 거기까진 기억 안 나네. 내가 달라는 것만 줬니? 아니면 더 줬니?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<laughs> 아, 잘 줬어? 가봐요. 마, 말 나온다니까. 서운하다고 여기서 어떻게 얘기하냐고요? 그런 거 저한테 뭐 딱히 안 눈, 눈치 보는 분위기 아니잖아요 여기. 뉴비 삼십 일 개봉. 이거 서명이 있어야지 효력이 있다고요? 그런 거 없어도 돼 우린. 설레겠다 뉴비. 삼십 일까지 살아갈 뭔가 희망이 생겼죠? 되게 설레죠 이거. 사 도 이하 될 때까지 설레죠. 와, 삼십 일 날 월급 들어오면 <laughs> 크리스마스에 치킨 시켜 먹어야지. 내가 월급을 이만 원만 주는 것도 아닌데 또 그렇게 얘기하면 <laughs> 이만 원으로 치킨 못 먹어요. 야, 그 치킨 비싸니까 그 치킨 먹지 말고 저거 마트 가가지고 그저 고메즈 치킨인가 그거 사다가 에어프라이기에 튀겨 먹어. 그거 구천 원이면 사더라야. 나도 그거 먹어. 와, 김항세 자기는 노랑통닭 에이에스엠알 해놓고 직원한테 냉동 치킨 먹으래. 저이 미친 돈가스 대가리야. 왜 돈가스 대가리냐고? 제 돈가스 집에서. <laughs> 생각보다 더 심한 욕이. 홍보한 거지 홍보. 자, 여러분 대전에 가시면 하쿠 아버님이 하는 병규 돈가스. 네네네. 많이 가셔서 그 뭐 리뷰 어딨죠? <laughs> 어디 갔죠? 아, 여기 있다. 어, 우리 그 병규 돈가스. 어, <laughs> 이거 존나 존나 수상하지 않습니까? 이거 썸네일? 막 뭔가 토토 막 불법 토토 그 썸네일 같죠? 병규 돈가스. 저희 가게에서 주방에 어떤 돼지 녀석이 돈가스를 묻히고 있는 거 확인되시면 사사공하나를 주방에 전달해 주시면 서비스 바로 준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대전의 병규 돈가스. 병규 돈가스의 병규는 아버님 이름이에요, 하세님. 그 뭐 어쩌라고. <laughs> 아니 그렇게 불러달라고 이름으로 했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. 자, 몇 가지 있습니다. 네, 여기 저 보시면은 이분 광고료 받고 하시나요? 대단하시네. 아니야, 다 우리 우리 애들 이거 같이 잘 되자고 내가 해놓은 건데 별 파급력은 없습니다. <laughs> 파급력이 없어요. 괜찮습니다. 그래서 뭐 자기가 뭔가 그 정말 지푸라기라도 <laughs> 잡는 심정으로 내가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조금 홍보가 됐으면 좋겠다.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면은 제가 봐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음, 하푸락이라도 망푸락이라도 잡고 싶다.
연애 사업도 홍보되나요?
연애 사업은 안 됩니다. 왜냐면은 내가 이어주는 건 문제가 안 되거든? 근데 헤어지면 둘 다 떠나. 난 좋을 게 없어. 둘이 좋아서 만나는 것까지 뭐 내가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둘이 이제 만나다가 헤어지면 하 씨발 개새끼 이러고 이제 내 방송을 둘 다 안 와. 난 좋을 게 없어. 연애에서 나한테 돈도 안 써? 헤어지면 나한테 돌아오지도 않아. 나한테 좋을 게 없어. 에헤이 하세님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네. 어떻게 제가 둘을 알면 좋겠습니까? 가르침을 주시면 제가 둘까지 배워보겠습니다. 이어주는 척하고 돈 더 뜯어야 된다고요? 아 그 <laughs> 아 그 저 망세 포인트 충전하시면은 매칭 때마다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충전하시면 제가 매칭해드립니다. 망트 포인트 충전 <laughs> 망트 포인트를
안 해요. 거짓말하지 마세요.
망트 포인트 충전하시면은 제가 그 왜요? 안, 안 해요 이거? <laughs> 망사용료가 문제라고?
삼천 포인트 충전 이용.
아 단무지 촉촉 삼천 포인트 확인. 망포 삼천. 일 회 매칭 시도 포인트 오만. 근데 망포 삼천에서 치즈 수수료 사십 퍼센트 절감 떼고 나면은 천팔백 원 충전됐습니다. 정말 <laughs> 무자비하네. 그러니까 하지 말란 소리야.
와, 이 집 장사 겁나 잘하네.
지금 포인트 충전하면 저분이랑 <laughs> 매칭되는 거 아닌가요? 아 지금 이제 여성분이 만약에 충전하시면은 이분이랑 매칭되는 거죠. 확정 매칭. 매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즉시 입찰입니다. 편견 없이 남남 매칭도 해버리자고? 그건 좀. 어? 열 시! 빅스비 거실 온도.
거실의 온도는 섭씨 이십이 점 칠 도입니다.
<laughs> 아 뭐가요? 아 뭐, <laughs> 뭐가요? 아니야, 몇 도인지 뭐 본 거예요. 뭐 저, 저 온도로 준다는 게 아니라 한글이 추운가 본 거야. 빅스비 제천 온도.
이 도로 날씨가 춥네요.
아 이 도. 에휴, 지금 입금하겠습니다. 뱉은 말이 있으니 또 바로 입금해줘야지. 아, 돈 보냈다. 아, 이걸 보냈네. 나 물 좀 떠올게.